윤석열 총장에 대한 모든 기여를 해제합니다. 이제 풀악셀 밟겠습니다. 지난번 윤석열 총장은 페미니즘도 건강한 페미여야 한다고 발언했습니다. 환호와 논란을 동시에 빚었으나 윤석열은 그냥 들은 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럼에도 뻑가 등의 채널에선 윤석열을 밀어줬었는데 남성신문은 지켜봐야 할 거라고 했었죠. 역시나였습니다. 이젠 페미 쪽에 달라붙고 토론회 가기 싫대서 발표회로 바꿔줬더니 그것도 싫다고 분탕치고 그러면서 지지율을 깎아먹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재명과도 12%포인트 차이나는 격차입니다. 2030 지지율이 급락하자 이번에는 민주의 해조를 들어주는 스윗한 남이 연상되는 컨텐츠를 기획했는데 그런 거 아무도 안 좋아하고 심지어 여초에서도 극혐하고 있습니다. 이런 강아지 사진을 올리면 젊은 층의 지지는커녕 킁킁이를 연상시키기만 할 뿐입니다. 틀딱도 틀딱만의 간지가 있는 겁니다. 어울리지도 않는 뻘짓하지 말고 정책으로 승부하세요. 아직도 제대로 정책 내는 것도 없이 망언들만 가득 채우고 종북 세력과 페미 인사들만 캠프에 가득 데려온 당신의 실체를 알면 도대체 뽑아줄 보수가 얼마나 될까요? 보수 세력들의 죄를 뒤집어 씌우고 과도하게 강압 수사한 기회주의자가 어떻게 공정의 아이콘인가요? 박근혜 석방을 치던 틀튜브들은 왜 윤석열을 지지하는 건가요? 홍준표로 갈아탑시다.
제가 윤석열 후보를 폄하하는 것은 아니고 다만 26년 동안 검찰 사무관 하신 분이 날치기 공부해서 그게 대통령 업무를 맡을 수 있느냐, 저는 어렵다고 봅니다.